아, 눌렀다.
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에, 보내주고 하자 그럼.
각 보이면 해도 되긴 하는데. 반대 분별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이제 가보죠? 붙어보죠? 반대 봐야 돼? 반대? 바로?
반대 봐야 돼, 반대 봐야 돼. 아, 씨발.
아, 씨발.
둘이 동시에 눌렀네.
아. 아, 까비, 까비. 이거는 뭐, 까비.
아, 캐틀 산대. 까비.
개사기네. 뭐야?
어, 봤어 여기.
그 왼쪽, 오른쪽 해서 막아야 된다?
아, 확인.
내가 가까운 뭐 뭘. 슬슬 붙어?
어.
아, 여기서 장골라는 것 같은데. 잡았어.
기절. 아, 뭐야 이거? 존나 맛없는데 얘 뭐야?
맛없긴 해.
둘 다 내 쪽.
연막 깔 수도 있겠다. 반대 연막 깔.
내 쪽에 하나 쉴드 까졌고.
하나 기절인 것 같은데.
어.
형, 저쪽 밀어볼래요?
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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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빠진 것 같은데? 그래, 빠, 빠졌나봐.
갔다? 아, 안 오겠지. 하나 더 왔다 저기.
다음에 얘는
이제 왔다. 한 번 더 누를 듯?
반대, 반대 왔어요?
어, 반대.
한 마리?
어, 한 마리. 아까 걔 친구인 듯?
아, 그 친구인가 보다. 우리 타라, 타고 간 거인 줄 알 듯?
어. 또 누른다. 얘 내 쪽에 있다.
얘 이제 붙는다.
형 쪽이에요?
어, 내 쪽.
저쪽에는 안 보이거든.
천천히 할게. 들어오면? 들어왔다? 기절. 미친 새끼가. Fuck you 이러고 있네. 아니, 별로? 아, 베티나네. 베티야, 나 먹을게? Fuck you 이러고 있네. 아, 친구야. 말이 안 되지. Fuck you라니.
오, 왔다.
뭐야?
어, 반대 왔나 보다.
아, 천천히. 눌렀다.
얘 완전 왼쪽으로도 다 보고 있거든? 나중에 또 오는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돌았어.
하나 쉴드 깎고.
반대 온 거 몰라?
하나 기절.
하나 왔다, 또 왔다?
하나 들어와 있다, 안에.
기절이야. 그 학교 찍어볼래, 형님? 나 보고 있어.
아, 왔다, 왔다, 왔다. 내 쪽.
좋았어.
내가 봐줄게. 아, 끝이다. 저 새끼 하나다. 개새끼가. 먹어봐. 내가 죽이고.
와, 진짜 존나 많다. 미쳤어. 또 왔다. 아, 놀래라.
이 새끼가 어디 감히. 야, 발소리 하나 더. 내 쪽, 내 쪽, 내 쪽, 이쪽.
푸시해봐. 기절이야.
야, 근데 십 초 뒤 출발이야.
다음 차 타자, 그냥.
아, 다음 차 타자. 아, 씨, 시체가 몇 개냐?
여기도 있는 거라.
와, 존나 맛있긴 하네, 근데.
가자 이제 진짜로.
어, 가자.
존나 많이 먹었다. 아, 배부르다 씨발.
나이스.
이게 맞긴 해.
그래, 우린 이게 맞긴 해. 아이, 개맛있게 먹었네. 얼마야? 팔만 원인가?